인간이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의식주를 해결을 해야 되고요. 그 중에서 우리가 삶을 지낼 수 있는 주택은 우리 인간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주택에는 전기와 수도, 난방 이런 것이 기본적으로 비치가 돼야 되고요. 특히 전기 같은 경우는 현대생활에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번 강좌는 그래서 두 개로 나눠서 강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1번은 누전차단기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2편에서는 누전됐을 때 우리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메가 테스트가 없어도 여러분들이 누전을 간단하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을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시는 곳이 아파트든 주택이든 현관을 들어가서 거실에 보면 분전반이 있죠. 이 분전반 뚜껑을 열어보면 약 한 30A짜리 누전차단기 earth leakage breaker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배선용 차단기죠. NFB라고 하는데 배선용 차단기가 20A짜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20A. 그리고 이쪽에도 원래는 약 한 30A짜리가 차단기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에어컨 쪽의 용량이 크기 때문에 에어컨에 전기를 공급하는 전용 차단기가 약 30A짜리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제쳐두고라도 오늘 공부해 볼 부분은 ELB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ELB의 역할은 무엇인가? ELB의 역할은, 자, 이쪽이 1차죠. 이쪽에 아파트라면 현관에서 1차 전기 220V가 220V가 여기를 들어오게 되면 이쪽이 하트상이라고 그러죠. 여기를 R상이라고 하고요. 여기를 뉴트럴을 한다면 220V가 이렇게 흐르게 됩니다. 그러면 R상은 이렇게 1차, 배선 차단기 1차, 이쪽 2차 이렇게 병렬로 연결되고요. 그 다음 이쪽이 보통 전등 라인이죠. 전등 라인에서 출발한 전선은 R상은 화장실 등, 거실 등, 안방 등, 또 베란다 등도 있겠죠. 모두 병렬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전기가 R상에서 흘러서 이렇게 뉴트럴로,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은 전열 라인이라고 해서 콘센트 라인이죠. 그죠? 예, 콘센트 라인에서 마찬가지입니다. R상에서 병렬로 들어가고 뉴트럴에서 들어가서 냉장고나 세탁기나 TV가 운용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누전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이냐? 누전이라는 것은 여기서 공급된 전기가 이런 선 자체가 배관 안에서 어떤 누전이 생겨서 전류가 흘러가는 현상, 이쪽에서 전류가 흘러가는 현상이 발생되거나 아니면 등 자체, 이런 등 자체에서 누전이 발생되거나 냉장고에서 세탁기에서 TV에서 누전이 발생이 됐을 때 이것을 감지해서 이 차단기가 트립, 그러니까 off 상태가 되면서 이 라인을 지켜주는 것이죠. 이것이 누전 차단기의, 네. 누전 차단기 2차에서 출발한 배선용 차단기와 배선용 차단기 그 후단에 각 부하들이 전선이나 기타 어떤 부하들이 누전이 생겼을 때 이것을 누전 차단기가 어떻게 보호를 하는가. 자, 왼쪽 그림은 오른쪽 누전 차단기를 그림으로, 도면으로 그려본 것이고요. 이 밑에 그림은, 요 밑에 그림은 이 누전 차단기를 이 부분에서 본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누전 차단기의 원리는 자, 이 부분이 1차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단기는 이렇게 R상이 흘러서 부하에 공급되게 되고요. 이쪽은 뉴트럴이 돼서 이렇게 흘러가는데, 동작 방법은 여기에 이 노브를 위로 올렸을 때 딸깍하고 이게 붙게 되는 거죠. 이렇게 붙어서 전기가 이렇게 흘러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 후단에 NFB 지금 이쪽이겠죠. 이쪽 부분이 이렇게 내려가서 전등이나 그 다음에 각 가전제품을 흘러서 들어온 전류, 그래서 여기를 I1이라고 보고요. 여기를 I2라고 봤을 때 흘러 들어가는 전류와 흘러 들어오는 전류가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감지하는 부분을 ZCT, Zero Current Transformer라고 그러죠. 지금 사진에서 보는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전선이 이렇게 지나가게 되죠. 여기를 이렇게 두 가닥이 이렇게 흘러가게 됩니다. 이 부분이죠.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동그란 부분 ZCT 부분에서 감지를 해서 들어가는 전류 I1과 흘러 들어오는 전류 I2가 같았을 땐 동작을 안 합니다. 그런데 I1과 I2가 30mA, 보통 누전 차단기는 30mA 정도의 차이가 있을 때 I1과 I2가 30mA 정도의 차이가 있을 때 이 ZCT에서 감지를 해서요. 요 ZCT에서 감지를 해서 control circuit 이 부분이죠. Control circuit에 operate signal을 넣어서 trip coil, 지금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trip coil에 전원을 인가시켜서 이 부분이 여기를 때려주죠. 여기를 때려주게 되면 이 knob가 밑으로 off 상태로 차단이 되면서 후단의 전로를 보호를 해주는 게 누전 차단기의 역할이겠습니다. 제2편에서는 간단하게 누전을 잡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